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2021년 1월 13일 수요일이네요. 오늘 리뷰할 책은 18년의 주식투자 노하우 집대성 주식차트 절대비기 300선입니다. 벌써 66번째네요. 표시를 좀 해놔야겠습니다. 좋은 책 보내주신 이상미디랩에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차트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최근 주식과 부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입니다. 주식도 하고 싶고 주식으로 기업에 투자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개인의 부, 사회적으로는 건전한 기업의 육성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에 차트 보는 방법에 관심이 있었는데 이상미디랩에서 좋은 책을 보내주셔서 바로 일독하였습니다. 이 책의 장점은 먼저 책의 구성이 실제 주식 차트로 되어 있습니다. 초보자에게 접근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절대비기 300가지를 소개하십니다. 일부는 아 이거구나 하고 알 수 있고 일부는 초보자가 봐도 아직 모르지만 몇 해독을 하면 알 수 있을 정도로 책이 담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제가 아직 이해 못한 부분이 많고요. 예. 실제 종목을 대상으로 하고 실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주식 공부가 바로 됩니다. 저자와 출판사에서 유튜브도 하시고 실제로 독자들과 많은 소통을 하시고 계신 점이 더욱 크게 신뢰가 갑니다. 이 책의 단점은 없습니다. 주식 관련 모든 책이 그러하듯이 보시고 취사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주식에 관심이 몰린 2021년입니다. 오늘이 1월 13일 수요일이고 모레가 된 지 이제 2주가 다 돼가네요. 올해 최고의 화두는 주식입니다. 주식으로 원하는 부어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좋은 책 소개는 사마열혈 하겠습니다. 구독과 추천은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유튜브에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